오늘 본문은 선택의 순간에 드러나는 인간의 본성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유월절은 본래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고 생명이 보존된 구원의 절기입니다. 그런데 그 절기 한가운데서 사람들은 생명의 주이신 예수님을 거부하고 폭력과 죽음의 상징인 바라바를 선택합니다. 빌라도의 뜰에 울려 퍼진 바라바라 라는 외침은 단순한 군중의 소리가 아니라 타락한 인간이 무엇을 더 원하고 붙드는지를 보여주는 비극적인 고백이었습니다. 먼저 우리는 빌라도의 모습을 봅니다. 그는 예수님이 무죄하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진리를 끝까지 붙들 용기가 없었습니다. 유월절 특사라는 전례를 이용해 예수님을 풀어주려 한 것은 정의로운 결단이 아니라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정치적 타협이었습니다. 진리를 분명히 알면서도 그 대가를 감당하기보다 상황과 여론 뒤에 숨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신앙의 분명한 선택 앞에서 형편이 이래서, 지금은 때가 아니라서라며 진리를 협상의 대상으로 삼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이어 유대인들의 선택이 드러납니다. 그들은 단호하게 외칩니다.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그들이 원한 것은 죄를 드러내는 진리의 왕이 아니라 자신들의 분노와 욕망을 대변해줄 폭력적인 인물이었습니다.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보다 익숙한 죄와 혼란의 상징인 바라바가 더 편했던 것입니다. 이는 군중 심리에 사로잡힌 영적 맹목의 결과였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잘 안다고 자부하던 이들이 정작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들을 거절한 순간이었습니다. 요한은 마지막으로 짧지만 결정적인 말을 덧붙입니다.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이 한 문장은 복음의 핵심인 대속의 신비를 드러냅니다. 바라바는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진 이름이지만 참된 아버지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강도의 자리에 서시고 죄인 바라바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사실 우리는 모두 바라바였습니다. 죽어 마땅한 죄인이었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의 자리를 대신 차지하심으로 우리가 풀려난 것입니다. 선택의 질문은 오늘도 계속됩니다. 세상은 여전히 바라바를 택하라고 외칩니다. 그러나 우리는 군중의 소리가 아니라 십자가의 사랑 앞에서 고백해야 합니다. 오직 예수뿐입니다. 오늘도 생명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